안녕하십니까, 기린왕입니다. 지난번 일반인과 1대1로 일반인의 공격을 다 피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촬영을 해봤는데, 저 개인적으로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영화 속 다수 대 한 명, 그 싸움이 과연 가능할까? 이제 다수를 상대하는 방법이 인터넷이나 뭐 아니면은 뭐 무술책 뭐 아니면 경험을 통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다수를 상대하는 법에는 첫 번째, 몰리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제일 강한 놈을 쓰러뜨려라. 그리고 세 번째, 높은 곳으로 향해라. 뭐 이런 내용이었었거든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보긴 했으니까 참고해서 다수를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몇 명 앞으로. 야, 큐 해주면 노래 부를게.
규칙은 간단합니다. 제가 2분 정도를 버텨내면은 제가 승리하는 거고, 이 5명한테 집단 구타를 몰려서 맞으면 제가 패배하는 겁니다. 혹은 제가 위험해서 항복을 외치면 제가 패배하는 겁니다. 다수기 때문에 저는 공격을 하지 않지만 이 사람들을 넘어뜨려서 터치를 하면 그 사람은 저한테 다운이 된 걸로 해서 그 사람은 아웃되는 걸로 규칙을 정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시죠.
카운트 하겠습니다.
가라! 들어와! 시작이야 바로?
야, 일단 작전회의 한번 하고 하면 안 돼요?
아, 작전이 어딨어?
아, 저 화이트 한 번만 하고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니가 바로 있으면 안 되지. 야, 니가 앞장서야 돼. 니가 와서.
Run.
야, 보라, 보라, 보라. 됐어, 됐어. 야, 계속 사이즈 있잖아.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Run.
야, 그만! 오늘의 결론. 여러 명이 덤비면 도망가세요. 나쁜 놈들.